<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9월 24일이네요. 오전 1시 비트코인 시황 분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오전 1시라고 써있지만 일단 추세 방향이 안 나왔을 경우에는 언제 보셔도 상관이 없다는 거는 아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일봉 기준으로 일단 매매를 항상 시도하기 때문에 시간이 좀 지나도 만약에 흐름이 안 나왔다면 나중에 보셔도 문제는 없습니다. 그걸 참고하시고 같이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저희가 기다렸던 위치가 왔어요. 일단 다시 왔고, 여기 이 부분이죠. 이 부분에서 매수가 받아졌는데, 이제 또 기도를 해야 되는 위치가 돼버렸어요. 네, 텔레그램이랑 어디지? 유튜브 토론방에다가 제가 글을 올렸는데, 네, 기도를 해야 돼요. 이제 또 <laughs> 이게 올라갈 수 있을지 기도를 해봐야 되는데, 조금 전까지 제가 좀 낙관적으로 생각을 했어요. 여기 위에 있을 때까지는. 여기 위에 있을 때까지는 낙관적으로 생각을 했는데 지금은 낙관적이지가 않다. 네, <laughs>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조금 올라갔을 때 여기서 익절하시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 낙관적이지가 않네요. 차트 자체가 또. 네, 일단 단기 반등으로 끝나려는 분위기를 조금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본절에다가는 일단 가능하시면 본절 한 이 정도 되실 텐데, 여기나 여기 중간 정도 되시겠죠? 1차니까 한 9715나 9720 정도 되실 텐데, 여기서 본절로 마무리를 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 나머지 물량은. 아니면 여기서 수익 난 것만큼 아래쪽으로 당겨 내리시면은 전저점 부근까지 버티실 수 있을 거예요. 여기까지 9564 부근까지 버틸 수가 있을 거예요. 여기 아래까지. 그러니까 여기 라인까지 손절을 잡고, 그러니까 올라간 것만큼 수익을 지금 반 털었으니까 수익 난 것만큼 손절로 해서 여기까지 내리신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서 추가적으로 내려가면은 내려간 거 손절, 그러니까 본절로 마무리하고 아래쪽에서 받는다는 생각으로 받으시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요. 저는 지금 일단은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 좀 생각을 하시면서 매매를 하시는 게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일단 위치상으로 이평선들이 아직까지도 올라가지 못하고 정신을 못 차리고 있죠. 네, 정신을 못 차리고 있고, 4시간상으로 봤을 때 일단 한번 상승으로 부딪혀 보려고 시도는 했어요. 강하게 떨어졌을 때, 여기서 강하게 떨어졌을 때 일단은 한번 붙여보겠다고 노력은 했어요. 여기서 떨어지면서 강하게 올려주면서 이평선에 부딪혔죠. 그리고 이 다음 이평선이 가능하면은 양봉으로 뜨면서 위쪽에서 이 이평선에 붙어주면서 위로 올라가는 그림을 그려주길 바랬는데 아직까지 그런 매수세가 보이질 않고 있어요. 1시간 봉으로 약간 매수세가 보여서 긍정적으로 보긴 했는데 그 매수세도 지금 일단은 죽어있는 상태고, 보시면 알겠지만 일단 상승으로 뚫고 가려는 움직임은 보였어요. 여기서 확실히 보였어요. 올라가는 흐름은 보였는데 현재는 그만큼 따라주는 볼륨이 따라오고 있지가 않다. 매수세가 따라오고 있지 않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서 또 한번 흘러내린다면 아마도 다시 한번 double bottom을 그리던가 아니면 한번 더 빠지는 그림이 나오겠죠. 네, 여기 bottom, double bottom, 여기 double bottom을 그리던가 아니면 한 번 더 빠져서 9390대, 9500대 라인 정도에서 이거 다시 한번 그려봐야겠네요. 이거는 뒤집읍시다. 이렇게 뒤집으면은 9460 정도, 네, 라인에서도 한번 반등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시는 게 맞을 듯 싶습니다. 만약에 여기서 더 내려간다면요. 네, 그래서 일단은 뭐 매수 위치로 잡으실 때는 이런 부분들은 생략하고, 이렇게 길게 꼬리를 그리고 내렸을 때 뭐 지금까지 그림은 항상 이렇게 이런 식이죠. 이런 식의 그림을 그려주기는 했는데 요번에도 그럴 것이냐, 정형 이렇게 그려주면서 이점에 부딪히고 올라가던가 아니면 이렇게 돼서 내려갈 것인가, 이거에 대해서는 이제 좀 더 시간을 두고 봐야 되지 않나 싶어요. 그래서 일단은 50% 이제 정리한 거는 잘 정리를 하신 거고, 이제 그 뒤에 그림을 보자. 여기서부터 다시금 올릴 수 있는지 아니면 여기서 꼬라 박을 것인지 아래로, 네, 보고 이제 결정을 해야겠죠. 그러니까 이제 여기는 매수 위치로는 더 이상 쓰지 않습니다. 저희가 매수 위치 받았던 이 부분은 이제 삭제되는 부분이고, 다시금 또 아래쪽이죠. 네, 여기 이제 일단 좀 공격적으로 받을 거면 이제 좀 매수 라인을 바꿔볼 건데, 어떻게 바꿔야 될까 이걸 좀 고민이 되네요. 저도 이거를 지금 좀 고민이 돼요. 매수 위치를 어떻게 그려야 될지가 고민이 되는데, 크게 이거를 보고 그려야 할지 이렇게죠. 이렇게 보고 피보나치를 보고 그림을 그려야 할지, 아니면 여기네요. 9500 여기를 1차적으로 라인으로 봐야 할지, 아니면 이평선을 기준으로 봐야 할지 봐봅시다. 여기 내려왔으니까 그림이 제가 하도 자주 지워버려서 선이 없어요. 차트에 같이 그려야 되거든요. <clears throat> 일단 여기서부터 봅시다. 이렇게 본다고 쳤을 때 double bottom, double top이었으니까 이 정도 라인이네요. 여기를 보면은 좀 애매하고, 여기를 볼 거면 여기를 아래쪽에서 봐야 되거든요.
어차피 피보나치 같은 경우는 개인의 거의 노하우예요. 그냥 자기가 생각하는 라인들을 기준으로 잡는 거기 때문에 특별한 룰 같은 건 없고 그냥 고점을 중심으로 잡고 저점을 중심으로 잡는다, 이것만 가지고 하는 건데, 좀 애매하네요. 라인 잡기가. 여기 이쯤에서 라인이 하나 나오긴 하는데 이 라인이 아마도 매수 위치로 나쁘지 않을 것 같기는 한데 피보나치 상으로 봤을 때는 조금 많이 공격적일 것 같아요. 이 위치도 요 위치 요 부분인데 9500대일 거예요 아마. 네, 9500대 초반부터 잡는 게 아마 가능하지 않을까 일단 싶고, 여기서 매수를 받으시면은 일단은 다시금 여기서 끌어올릴 수 있는지 봐야겠죠. 일단 한번은. 그러면은 뭐 올려주면 좋고, 아니면은 아래쪽에서 물량을 많이 받는다고 생각하시고 이제 따라가시는 수밖에 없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일단 제가 오늘은 좀 늦게까지 차트를 볼 예정이라 차트를 보다가 만약에 또 흐름이 나오면 오늘은 좀 빨리빨리 올리도록 할게요. 네. 이것도 좀 제가 위치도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고 해서 좀 정리를 해서 올려드려야 될 것 같아요. 만약에 매수를 받으신다면 이제 여기 물량을 받으시는 것보다 차라리 이 이평선과 피보나치가 걸리는 위치죠. 여기 라인 근처로 해서 8200대 라인부터 해서 여기 위쪽에서 이렇게 매물대를 잡고 잡는 게, 여기는 이렇게 내려가는 대로 이 부분 전체를 잡고 이제 여기가 0.5차 위치가 되니까 여기가 0.5차예요. 여기 0.5차 위치가 될 테고 여기가 1차 위치가 될 겁니다. 네, 여기가 1차 위치가 되고 뭐 이제 주봉상의 위치로 보면 나오는 위치가 2차 위치가 되겠죠. 여기죠. 여기가 2차 위치가 될 거다. 이렇게 보시면서 매수를 이제 설정을 하셔야 될 것 같은데, 1차 위치는 가능하면 8800대 부근, 8900대 부근부터 내려올 때마다 매수를 한번 좀, 그러니까 쭉 받으셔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내려올 때마다 쭉쭉쭉 매수를 받으시면서 내려가면 뭐 문제는 없지 않을까 싶어요. 이렇게 전체적인 큰 그림을 해서 이렇게 매수를 받는 그림으로 하셔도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1차는 너무 타겟을 딱딱 잡으시려고 하지 말고 일단 이거는 나눠서 받는 걸로 하시고, 다 받아지면은 여기서 여기 받아지면서 위로 올라가는 그림이 그려지면 좋은 거니까 그런 식으로 하는 게 여기는 나을 것 같아요. 네, 좀 폭이 넓긴 한데 300불, 3%, 5% 정도 돼요. 여기는 5% 정도 풀이 되는데 그렇게 받아볼 만한 가치가 있는 위치라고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요 위치에 오게 되면 이렇게 이제 준비를 하고, 이제 우리는 여기 잡고 있는 물량은 여기서 본절 처리되면은 그 물량 그걸로 끝내는 거고, 아래쪽에서 이렇게 받을 준비를 해 놓자. 약 7800대, 그리고 8200에서 8800이니까 8500대가 될 거예요. 2차, 1차가. 그리고 여기는 0.5차는 9520 정도에서 9450 정도. 여기도 예, 이 정도 라인 되겠네요. 이 정도 라인 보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포지션 잡으시고 그 다음에 매수를 하시면 그나마 나은 위치에서 매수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일단은 베스트는 이제 여기 지금 이평선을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이 이평선을 지켜준 상태에서 위로 타고 올라가면서 위로 다시금 올라가는 그림인데, 이 그림을 그리기에는 아직까지 역경의 시간들이 많이 남은 것 같아요. 네, 일단 보시면 알겠지만 한번 꺾였던 게 끌어올리려고 노력은 하고 있는데 쉽게 되고 있진 않죠. 그래서 아무래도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던 적이 있는데 이 이평선 라인들이 올라오는 걸 기다리는 것 같아요. 네, 이 이평선 라인들이 올라오는 거를 계속적으로 기다리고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저는. 그래서 언젠가 이 이평선 라인들하고 반드시 만날 테고, 이걸 만나는 순간 크게 반등이 올 거라고 보고 있어요. 이 라인이 될지, 주봉상으로는 요 라인이 될 것 같고, 일봉상으로는 제가 선을 안 켜놨네요. 요 라인인데, 요 라인 혹은 요 라인인데, 이 두 라인 중에 하나를 아마 선택해서 받지 않을까 싶어요. 네, 요 둘 중 하나를 중심으로 해서 매수가 걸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요 라인들을 중심으로 보시되, 일단은 뭐 지금 매수 받은 거는 일단 반 정도는 홀딩해서 한번 이럴 때라도 한번 가자 외쳐봐야죠. 지금 하도 하락장이라, 하락 조정장이라 뭐 가자도 못 외치는데, 이럴 때 한번 기도해보고 <laughs> 내려가면 다시 받아가면서 한번 기도를 해보도록 합시다. 네, 이 정도라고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차분함이었습니다.